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클래스 백일에서 웹퍼블리셔 양성과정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웹퍼블리셔 양성과정을 약 십여 년 동안 진행해 왔었는데요. 이러한 경험과 노하우를 해당 과정에 모두 녹여냈습니다. 웹퍼블리셔가 알아야 할 html5, css3, jQuery, 자바스크립트, 웹 접근성, 그리고 웹표준, 웹호환성 이런 다양한 스킬들을 통해서 많은 예제들과 다양한 가상의 프로젝트를 경험함으로써 웹퍼블리셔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드리는 어, 과정입니다. 해당 과정은 코딩에 대해 전혀 아무것도 모르시는 입문자부터 들을 수 있는 과정입니다. 과거 저에게 들었던 수강생분들 대부분 비전공자거나 또는 고졸이거나 전혀 다른 분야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 주로 많이 들으셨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 정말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취업에 성공을 하셨었습니다. 총 열아홉 개 챕터에 삼백여 개의 영상을 통해서 총 일곱 개의 포트폴리오 결과물 제작을 목표로 하는 과정이며, 다양한 제작 방법들과 다양한 예제를 통해서 꼭 취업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해당 과정을 시작으로 유튜브에서 모집하고 있는 오프라인 과정은 코로나로 인해 잠시 휴식기를 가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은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클래스 백일에서 진행하는 웹퍼블리셔 육성 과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해당 영상의 댓글이나 클래스 백일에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